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편안한 시간에 화분 영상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예쁜 애들 또 제가 소개할게요. 또 첫 번째 오늘 또 한 부분부터 가겠습니다. 한 부분 쬐끄만 애들이 또 예쁜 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것도 일전에 제가 판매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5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이고요. 물구멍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물길이 3개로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분이고요. 아주 예쁩니다. 분들이 이렇게 예쁘게 여기 또 사과까지 또 만들어 주셨어요. 한 개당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이런 애들 갈게요. 요거는 물방울이 똑똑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한 개당 6만원씩입니다. 요거 만들기가 좀 어려운가 봐요. 버선코 같이 앞에를 빼죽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여기 또 뒤에는 이렇게 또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네요. 이 한 부분은 해외로 수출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그 상표를 적으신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개당 6만원씩 나갑니다. 얘네들은요. 입구는 6cm고요. 요 폭도 한번 재볼게요. 폭도 한 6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뭐 살짝 키가 있는 애들 심어줘도 괜찮고 여기다가 서벅하게 뭐 희성 같은 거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고 아니면은 로제트를 하나씩 딱 얹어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살짝 목대 있는 애들 심으면 좋겠죠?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요거 롱분이에요. 롱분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6.5 보시면 되고요. 6.5에다가 높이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한 개당 35,000원씩 나왔습니다. 요것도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물길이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깔끔하면서 예뻐서 요것도 한모랑이라고 여기 또 마크가 다 이렇게 있고요. 전량 외국으로 많이 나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깔끔합니다. 아주. 네, 이번에는 또 직사각분 갈게요. 이렇게 직사각분입니다. 집이 한 채씩 올라가 앉아 있고요. <laughs> 집을 한 채씩 위에다 다 올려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이 이렇게 돼 있고 양쪽으로 물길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laughs> 종이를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분이 한 개당 55,000원씩 나왔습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10cm 보시면 되고요. 내경을 한번 재볼까요? 내경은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은 한 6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빨간 포도 조그만 애들 한 두 개 정도 합식하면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또 키 있는 애들 심어도 괜찮고 여기다가 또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라디칸스 같은 거 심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굽다리가 있는 애들입니다. 여기다가 창을 심어도 괜찮고 군생을 심어도 좋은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 튼실하게 돼 있고요. 아주 한 부분은 마감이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6만원씩 가겠습니다. 핑크 색깔, 요거 민트 색깔이요. 민트 참 이쁘죠? 민트 색깔입니다. 민트 색깔이고 요것도 빨강입니다. 빨강이라도 새빨간 빨강이 아니라 살짝 다홍빛 나는 빨강이네요. 그 다음에 또 요거 하늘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 색깔 이렇게 있고요. 하늘 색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거 노란 색깔 있고요. 색감들이 다 색소를, 식용 색소를 쓰셔가지고 굉장히 색감이 예쁩니다. 아주 이게 지금 비싼 색소를 쓰셨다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바깥에 살짝 여기 때가 안 타는 유약칠을 해주셨기 때문에 번떡번떡거리지도 않으면서도 아주 무광으로 예쁘네요. 깔끔합니다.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아주 예쁜 선형분 갈게요. 선형분입니다. 종이컵하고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키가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크고요. 얘네들은 한 개당 18,000원씩이고요. 3개 묶어서 54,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구멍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와 있고 이런 분입니다. 선형분은 마감이 예뻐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보석도 그냥 박은 게 아니라 홈을 파가지고 안에다가 다 집어넣었어요. 굉장히 마감이 좋습니다. 요거 3종 해서 54,000원 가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날씬하네. <laughs> 키도 좀 있으면서 허리가 날씬합니다. 이렇게 늘씬하죠. 이런 애입니다. 얘네들은 한 개당 21,000원이지만은 3종을 묶어서 요거 할인을 조금 해드릴게요. 63,000원이지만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여기다 저는 루다를 심어놨어요. 근데 제가 들고 <laughs> 나오질 않았는데 아주 예쁩니다. 심어놓고 또 물주기가 좋아요. 입구가 이렇게 후리리 돼 있기 때문에 물주기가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어느 쪽으로 재느냐에 따라 달라요. 높이는 한 10cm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3종 묶어서 할인 좀 해가지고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토마로분 갈게요. 토마로분 또 소개 왜 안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다리 물구멍 보여드릴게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5,000원입니다. 얘네들이요. 제가 두 개를 묶어봤어요. 이걸 하나를 하시는 분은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2종을 묶었습니다. 2종 묶으면 70,000원이죠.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외경은 10 나와요. 외경은 10 나오고 내경을 보시면은 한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는 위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색이고 요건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근데 색감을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맞췄습니다. 입구 사이즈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35,000원씩 두 개면은 70,000원이지만은 제가 요거 할인 좀 하겠습니다. 65,000원에 갈게요.
65,000원, 2종에서 65,000원 가겠습니다. 화분 두께도 좋고 여름철에 쓰시기 아주 좋습니다. 다육이한테 아주 물마름이 좋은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토마르분은 뭐 화분을 오래 만드신 분이, 장인이 만드신 화분이라 입구 사이즈 거의 10cm 나오고요. 똑같습니다. 얘네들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묶어서 이것도 70,000원이지만은 65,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서 65,000원 갈게요. 여기 치마 폭에도 이렇게 꽃도 있고 부채를 들고 있네요. 부채 든 여이들입니다. <laughs> 이런 애들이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머리를 땄네요. 얘네들은요. 이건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가 좀 큰 애고요. 입구 13 보시면 되세요. 13에다가요. 높이는 한 11.5, 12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이거는 가격이 65,000원짜리예요. 65,000원짜리인데 이것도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요거는 제가 할인을 좀 해서 요거 하나뿐이 없어요. 이 사이즈가. 그래서 중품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무게감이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60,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또 롱분 가겠습니다. 토마로 롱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색감들 예뻐서 제가 두 개씩 묶어봤어요. 이거를 한 개씩 가져가시는 분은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제가 할인을 좀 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10cm 조금 못 나온다고 10cm 보시면 되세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다. 물구멍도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튼실하고 아주 일체형이기 때문에 쓰시기 좋아요. 여러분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토마르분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죠. 한 개당 45,000원씩이라서 90,000원이지만은 85,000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1번이고요. 번호 한번 봐주세요. 요거 첫 번째 화분이고요. 또 요거 두 번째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건 입구가 약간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사각 애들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에다가 높이는 한 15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두 개에서 할인해서 가겠습니다. 또 이런 애들 봐주세요. 이런 애들도요. 요건 동그란 스타일이죠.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동그란 거나 뭐 사이즈 다 똑같아요. 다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아주 튼실하면서도 화분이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 보여요. 검정 바탕에 이게 한복이라서, 화려한 한복이라 굉장히 시원해 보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이런 치마폭에 꽃을 품고 있어요. 쌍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핑크 색깔 하나하고 오렌지 색깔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두 개에서 이렇게 이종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아주 민화풍의 그림을 그린 그림분으로 갈게요. 이렇게 그림이 아주 예쁩니다. 민화풍의 그림이죠. 요거는 97,000원 나왔어요. 수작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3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를 살짝 이렇게 오므라뜨려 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이런 분이 다리도 물구멍도 봐주세요. 한 개당 97,000원씩 나왔지만은 오늘 제가 할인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두 개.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셔도 좋고 좌측 우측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번호를 따로따로 매겨 놓겠습니다. 이런 분이요. 한 개당 97,000원이지만은 90,000원씩 가겠습니다. 네, 요건 핑크 색깔이 좀 많고 요거는 약간 노란 색깔하고 오렌지 장미가 있네요. 요거는 목단인 것 같고 요건 장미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이 가겠습니다. 수작분은 아주 뭐 그림 자체가 굉장히 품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전쪽을 이렇게 만들어준 분입니다. 갈색으로 이렇게 또 물결 무늬로 이렇게 놓아가지고 전을 두툼하게 만들어 주신 분이고요. 손잡이도 양쪽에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화분을 들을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런 그림이 있고요. 요거는 94,000원 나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14 보시면 되세요. 15, 14, 14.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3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따로따로 판매하겠습니다. 한 분이 두 개 가져가셔도 괜찮고요. 제가 좌우를 또 따로따로 번호를 따로따로 매겨놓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그림이 아주 너무 예쁩니다. 요건 원래는 94,000원 나왔어요. 하지만 90,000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꽃 그림이 약간 달라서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세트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요. 네, 이번에는 또 이제 사각분으로 갈게요. 사각분인데도 위로 올라갈수록 사이즈가 좀 커졌습니다. 이렇게 부채꼴 같이 위로 올라갈수록 전쪽이 커졌어요. 이런 분입니다. 높이는 한 15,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12만 6천 원이 나왔습니다. 얘네들은요. 입구는 15, 16이 나오고요. 외경은 17 나옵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예쁘죠? 밑에는 살짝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돼 있고요. 손잡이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양쪽으로 손잡이를 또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요. 그림도 양쪽까지 다 있습니다. 또 안에는 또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또 이런 작업이 돼 있습니다. 보석 작업이 다 박혀 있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한 개당 12만 6천 원이지만은 6천 원 띄고 12만 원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요런 애가 있고요. 또 그림이 요거 다릅니다. 요건 또 해바라기가 있네요. 해바라기가 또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같고요. 이렇게 옆에도 그림이 있고 아주 빈티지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예쁩니다. 다육이를 안 신고 화분만 봐도 인테리어용으로 이렇게 써도 손색이 없을 만큼 고급스럽고 살짝 빈티지 냄새도 나면서 앤티크한 냄새가 나는 그런 기분이 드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16 보시면 되세요. 보통요. 16 보시면 됩니다. 네, 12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새하고 꽃이 있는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꽃하고 새가 이렇게 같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새가 있는 화분들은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길조로 꽂고 있습니다. <laughs> 새 화분은 길조로 꽂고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9.5 보시면 되고요. 9.5에다가 높이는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종을 묶어서 3종 묶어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아주 좋죠? 다리도 아주 예쁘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다리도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6만원 가겠습니다. 이런 번호가 하나 있고요. 그림이 조금씩 달라서 제가 두 개를 묶어봤어요. 거의 비슷합니다. 뭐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씩 다르죠? 네, 이렇게 양쪽으로 묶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더 나은 공방 가겠습니다. 큼직한 분입니다. 군생들 신기 좋고요. 창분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4.5, 15 거의 다 나옵니다. 15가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한 개당 3만원씩 나왔습니다. 화분이 아주 예쁘죠? 가성비가 좋아서 얘네들은 쓰시기 좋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그 다음 또 해바라기가 이렇게 또 세 개가 있습니다. 핑크 색깔, 소라 색깔, 노란 색깔 이렇게 따로따로 번호 매기겠습니다. 한 개당 3만원씩 갈게요. 다 예쁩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3만원씩 낮게 판매할게요. 네, 이번에는 산토방 가겠습니다. 산토방 요런 애를 제가 묶어봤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3.5 정도 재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 4만원씩이에요. 두 개 8만원이지만은 제가 오늘 세일 많이 하겠습니다. 요거 세일해서 7만원에 갈게요. 이종에서 7만원에 가겠습니다. 큼직해서 창을 심어도 여기가 툭 튀어나왔기 때문에 손톱을 다치지 않습니다. 창이 큰 일을 심어 식재를 해도 좋고요. 군생을 심어도 좋은 아주 깔끔하면서도 예쁜 산토방 화분은 다육식물을 상당히 얼굴을 많이 살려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다들 좋아하세요. 네, 두 개에서 할인해가지고 7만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4만원짜리입니다. 네, 이번에는 더블루 화분 가겠습니다. 더블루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아주 예쁘죠? 아이보리 바탕이지만 때가 안 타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때 안 타는 재질로 마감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뒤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한 개당 11만 7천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화분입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깨끗하고 예뻐서 다육이 안 씻고 그냥 바라봐도 <laughs> 단지 스타일이기 때문에 참 예쁜 것 같아요. 11만 7천원이지만 이것도 할인 좀 하겠습니다. 10만 7천원에 갈게요. 10,000원 빼겠습니다. 10만 7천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너무 예쁘네요.
네, 이번에는 길공방 가겠습니다. 길공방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14 보시면 되고요. 14에다가 높이도 한 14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능수화가 이렇게 담장에 기와 지붕부터 이렇게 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뒷모습도 한번 봐드릴게요. 뒷모습도 이렇게 예쁘네요. 요거 능수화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물구멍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65,000원 나왔어요. 가격도 괜찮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예쁩니다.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길공방입니다. 이렇게 접시꽃이 있고요. 접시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얘네들 화분 생긴 형태가 낮으면서도 입구가 큽니다. 아주 입구가 커서 16 보시면 되세요. 입구 16 보시면 되고요. 16하고 높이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또 75,000원 나왔네요. 사이즈가 조금 큼직하죠? 이런 애들입니다. 접시꽃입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산토방 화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쓰시기 좋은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한 개당 15,000원씩 나왔고요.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또 입구도 적당히 좋아요. 제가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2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2에다가 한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물마름도 좋고 쓰시기도 좋아서 얘네들은 또 심어놓으면 또 예쁘기도 합니다. 사이즈가 적당해서 아주 좋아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종이컵하고 넣었을 때 이런 사이즈랑 비교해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4종을 묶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60,000원에 갈게요. 아주 쓰시기 좋을 거예요, 얘네들이요. 네, 이번에는 또 흑이랑분 가겠습니다. 흑이랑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일전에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했었죠. 한 개당 31,000원씩 나왔습니다. 입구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외경이요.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놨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요 제가 두 개씩 묶을게요. 오늘이요. 두 개씩 묶어서 두 개 한번 62,000원이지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울타리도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두 개에서 6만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6만원 갈게요. 물마름이 좋고 그래서 아주 쓰시기 좋을 거예요. 굉장히 다리도 아주 튼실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laughs> 특이하고 예쁘죠? 이렇게 6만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이 있고요. 또 이런 애들 그림만 봐주세요. 요거는 꽃바구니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꽃다발로 묶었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렇게 두 개에서 6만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애들을 묶어봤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이렇게 다리도 한번 튼실하고 아주 좋습니다. 화분이 두께도 좋고요. 요거 12,000원씩입니다. 12,000원짜리 두 개 하고요. 요거는 16,000원짜리입니다. 16,000원짜리 2종하고 요건 사각분이죠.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8cm 보시면 되고요. 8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4, 15 가까이 다 나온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 두 개, 또 얘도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 9cm입니다. 이렇게 종이컵을 넣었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4종이면 56,000원이에요. 하지만 제가 할인을 좀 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50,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또 목대 있는 애들이나 늘어지는 애들 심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분 가겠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요 화분이요. 요거 한 개당 24,000원씩이고요. 롱분입니다. 입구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20 보시면 되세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이고요. 요거는 또 16,000원짜리 하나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64,000원이에요. 전부 합하면은 24,000원, 16,000원, 64,000원이지만은 3종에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60,000원에 갈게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 이런 애들이요. 네, 오늘도 예쁜 애들 저렴하게 많이 소개했습니다. <laughs> 가격 할인들 다 했으니까요. 예쁜 애들 많이 들이셔가지고 행복한 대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날 되세요.